빡빡이었을 때.
머리를 감기도 귀찮고 사랑을 그딴 식으로 할 거면 왜 하냐? Hola! Buen camino!
아, 여보세요? 네, 어디 나와 계세요? 저는 여기 신림교 밑인데 봉림교 쪽으로. 어, 알겠습니다. 작가님이 요 근처에 있다고 하는데. <laughs> 안녕하세요. 이제 좀 친해져도 될 것 같아. 아, 저기 있네. <laughs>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떻게 지내셨어요?
잘 지냈죠?
<laughs> 어디 뭐 갔다 오셨어요?
<laughs> 그냥 집에서 작업하다가 도림천에 왔습니다.
아, 지급하다가 가끔씩 이렇게 머리 좀 식히려고 막, 아니면 뭔가 영감 떠오르게 하려고?
집에서 앉아서 글 쓰든 그림을 그리려든 했는데 뭐가 안 나오면 그냥 놀러 나오는.
네. 네.
<laughs>
아, 저도 가끔 그러는 것 같아요. 흐름을 좀 깨주는 게.
그래서 전화를 잘 안 받게 되는 것 같아요, 나오면.
음.
그래서 아까 안 받으려다가.
<laughs> 아, 진짜요?
<laughs>
어, 이레이다님 소개 한번 해주세요.
이레이다라고 하고요. 저는 본명입니다. 글 쓰고 그림 그리는 작가인데 섭외가 글 작가로 <laughs> 독립출판 아세요, 혹시?
글작가로. 네, 글작.
자기가 다 하는 거예요. 글 쓰고 편집하고 유통하고 전부 다 하는 건데 제가 독립출판사 전기장판이라는 걸 차려서 그 출판사 이름으로 책을 낸 거죠.
전기장판은 뭐예요? 어떤 뜻이에요?
말 그대로 제가 전기장판 위에서 편히 읽을 수 있는 책을 만드는, 사실 저는 <laughs> 책을 많이 읽는 사람이 아닌데 제가 손에 쥐어서 전기장판까지 간다.
아,
그럼 이제 작가님들한테 연락을 해요.
전기장판까지 가야지 합격. 그러면 작가님이 낸 책은 어떤 책이에요?
까미노 여행 스케치라는 책인데 Buen camino. 감독님 같이 이렇게 길에서 만나면 이름도 모르는데 Hola!
어, 인사.
Buen camino!
아,
약간 산티아고 순례길에 대한 내용인데 예술을 사실 하다 보면 돈이 안 되잖아요.
어.
내가 이걸 하는 거에 의미가 있나 약간 자괴감이 들 때쯤 도망쳤던 게 산티아고 순례길이고, 네.
잘 도망쳤네요. 거기가 좋은 곳이잖아.
아,
나도 한 번쯤 가보고 싶었는데.
가면은 아마 집에 가고 싶을 거예요. <laughs> 힘들어요, 힘들어요.
아, 왜요? 힘들어요? 거기서? 네.
책을 보면은 집에 가고 싶다, 춥다 막 <laughs> 이런 얘기가 비 오는 순례길을 좀 많이 담아서 사실은 백여 점 그림을 그린 건데
아, 그 책 자체도 그럼 그림책이에요?
그림 에세이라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림 에세이.
요즘엔 어떻게 활동하는지는.
까미노 여행 스케치 책에 들어가 있는 원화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제가 직접 그려온 원화를 갤러리나 이런 데서 전시 안 하고 책방에다가 갤러리라는 이름의 파일을 줘서 원화를 판매를 했어요.
네. 네.
원화의 가치에 대해서 실험하는 개념으로.
팔릴 가능성이 크겠네.
또 그렇진 않더라고요. 제가 총 이번에 네 점을 판매를 했는데 구만 원짜리가 제일 큰 거였어요. 오칠구 해가지고.
이렇게 원화라는 거에 대한 이제 희소성이라든가 가치가 크게 다가오잖아요. 이거 인쇄가 아니고 원화네? 하나밖에 없는 거다.
저도 그게 조금 실험의 포인트였어요.
어떻게 됐어요, 실험이?
그림을 구매하는 문화가 자리 잡았느냐 아니냐, 그리고 제가 유명하느냐 마느냐, 이거를 못 넘더라고요.
네. 아,
한편으로는 그림을 좀 알아봐 주시는 분이 있는, 있다는 약간 그런 확인? 희망 확인?
있긴 있다.
네, 있긴 있다.
어, 있긴 큰 실험.
<laughs> 근데 내가 아는 사람이다.
다 아는 사람이다?
<laughs> 네.
아는 사람이다.
<laughs> 저기 애기 오리 있네요.
어이구, 저 엄만가?
애기 오리. 제가 엄마. 네.
아빤가?
아빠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머리가 파래 보인. 얘가 아빤가?
얘 엄마. <laughs> 어, 결혼하셨어요?
아니요, 저는 네, 아직 안 했는데.
결혼 아직?
아, 결혼하셨다는 얘기죠, 그러면?
네, 저는 결혼했어요.
아, 어떤 분이세요? 예술 같이 하시는 분인가?
예술이랑 전혀 관련이 없는 사람인데 저보다도 더 약간 감성 풍부하고 받아들이거나 이제 휙휙 바꾸는 거라든지 추진력이 센 사람?
네. 그런 부분에서 끌렸던 거예요? 네.
뭐라 <laughs> 설명하려니까 되게 어렵네요. 그냥 저는 제가 좋아하는 남자를 만나서 결혼을 하자 쫓아다니다가 만난 거죠.
네. 네.
다행히 제가 쟁취를 했습니다.
쟁취했다는 얘기는 뭐 프로포즈도 직접 하신 거예요?
사귀자고 한 것도 제가 먼저 하고 프로포즈도 제가 먼저 하고, 기다려도 안 하니까 <laughs> 제가 먼저 못 기다리는 사람이 이제는 먼저랄 거 없이 그냥 살고 있습니다.
네. 어. 음, 어쩔 거 없이 이제 하나가 돼버렸으니까.
근데 결혼이 하나가 되는 거라고 생각하세요?
어, 하나?
제가 이제 다음 책이랑 이런 관심 있는 부분들이 결혼이랑 사랑에 대한 부분이어서 좀 공격적일 수도 있는데, 사랑을 그딴 식으로 할 거면 왜 하냐 약간.
사랑을.
<laughs>
아, 맞아. 그렇게 얘기하고 싶은 스-, 그런 주변의 상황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
결혼을 하면 하나가 된다? 그러면은 둘이 하나가 되는 거는 하나의 색깔을 버려야 된다는 건데, 그럴 거면은 안 하는 게 낫고, 이게 둘이서는 그냥 집을 공유하는 거지.
네. 네. 그것도 그러네. 같은 울타리에 있는 거지.
네, 아무것도 버릴 필요가 없어요.
개개인으로서 존재를 해야 되는 건데.
네. 그냥 나는 우리 엄마 아빠 딸, 우리 너는 너네 엄마 아빠 아들, 우리 둘이 이제 엄마 아빠가 되는 거야, 합의.
아, 그럼 작가님 부부는 개개인이 온전히 있는 그대로 존재하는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확실히 제가 사실 배우자를 만나게 된 게 머리를 다 밀었을 때예요. 아예 삭발했을 때예요.
빡빡이었을 때?
네, 빡빡이었을 때. 졸업작품 할 때였는데 머리를 감기도 귀찮고 <laughs>
귀찮아서 극단적인
화장하는 것도 귀찮고 졸업작품은 해야 되고 맨날 저는 그려야 되니까 그냥 다 신경 쓰고 싶지도 않고, 제가 이 친구를 엄청 사랑하게 된 계기가 낯설어서 피하는 게 아니라 어, 안녕하세요. 근데 아, 머리 스타일이 되게 짧으시네요. 원래 이런 스타일을 좋아하세요? 라고 다가와서 그냥 아무런 그 편견 없이 물어봐요. 그때 이제 저는 그 친구한테 반했고, 그래서 얘기를 하는데 너무 괜찮은 거야. 만나보자 했는데 이 친구가 그래요 라고 해가지고 만나게 된 거예요.
그런 모습까지 있는 그대로의 사람 자체를 좋아해 주셨네요. 그러기도 진짜 힘드실 힘들 텐데.
아, 안 그러세요?
낯선 게 있죠. 낯섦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낯섦이라는 거는.
사실 친척들한테 얘기를 안 했어요. 서로를 알아보자. 가끔 밥 먹고 그냥 연애하듯이 보다가 친근한 관계가 생겼을 때 결혼을 하게 된 거죠. 식을.
그러면 찍고 나서 언제 결혼식을 올린 거예요?
이 년 된 거죠.
이 년이요?
찍고.
그 수습 기간이 이 년.
근데 요즘 결혼식을 하고 수습 기간을 굉장히 오래 갖고 애가 생기면은 찍더라고요.
네.
보통 그렇게 요즘 많이 하잖아요.
아, 아, 저 몰랐어요. 아, 그렇게 요즘에 그렇게 몇 번 찍어보세요.
아, 진짜요? 보통 안 찍지 않아요?
작가님이 가지고 계시는 이런 가치가 너무 공감이 되고 본인의 예술 활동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남자, 여자 이제 보통 전통적으로 쥐어지는 그런 역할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거를 안 해도 된다라는 게 있으니까 오히려 이 친구랑 모든 걸 상의를 하고 저의 예술 작업을 뭔가 하는 데 있어서 예, 더 자연스럽게 얘기해요. 약간 대표 대 대표끼리 얘기하는 느낌? 그러니까 더 존중이 돼요. 그건 있는 것 같아요. 예술인끼리 결혼을 하거나 아니면 좀 자유롭게 자기 의견을 얘기하는 사람들이 부부가 됐을 때는 틀을 깨는 작업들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런 얘기를 저는 기록으로 많이 남기고 싶고 선택할 수 있는 다양성을 좀 많이 보여주게 되는 거잖아요. 그런 책이랑 그림을 그리는 게 지금 하는 일, 지금 관심 있는 일이에요.
음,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 틀을 깨는 행위 자체가 또 예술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드네요. 지금 결혼 생활도 잘 하고 있고 어떤 이런 상황을 좀 극복하기 위해서 출판사도 열심히 만들어서 판매 다양한 실험들도 하고 계시고, 음, 이제 앞으로의 행보는 어떻게 살고 싶습니까?
앞으로의 행보는 오늘을 재밌게 그냥 재밌었습니다.
오늘 재밌었어요?
<laughs> 눈에 벌레 들어가는데 이따 빼려고요.
아, 어, 이제 빼야겠다. 자, 이레이다님 그러면 이제 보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도 예술을 하는 사람으로서 어떻게 연애를 해야 되나, 어떻게 사랑을 해야 되나를 좀 더 고민을 하게 된 것 같아요.
아, 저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도 집에 돌아가서 조금 더 고민해보고 좀 어려운 거나 좀 도움받고 싶은 거 있으면 연락드릴게요.
아, 언제든, 네.
뭔가 잘 해소해 줄 것 같아.
<laughs> 아, 그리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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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독님이랑 같이.
아, 저 받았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 가보겠습니다.
네, 조심해서 가세요.
네.
아, 힘들어. 이제 끝났어요. 집에 가도 돼요, 이제. 내일도 촬영이 있습니다. 내일은 두 분.
스케줄 누가 잡았죠?
스케줄은 뭐 <laughs> 생색 겁나네.
누가 열 시에 잡았죠?
감독님이 이제 다 이렇게 실현 가능하게끔 계획을 짜주셔서 우리가 가능한 겁니다. 이제 배우님이랑 그림 작가님 모시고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저 집에 가도 돼요, 이제? 가시죠. 이거 뺍니다, 이제. 고생하셨습니다.